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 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전액대출 가능한 귀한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넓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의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펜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2대와 매립등, 간접조명, 엘레베이터 있으며 집 앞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만수역 도보 14분, 버스 6분, 초등학교 도보 2분, 대형공원, 식자재마트 도보권에 있는 현장입니다. 고금리 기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하긴 어려운 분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으면 추가 대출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합니다. 추가 대출은 1금융권 3에서 4%대 3천만 원에서 2억까지 가능하고 거치형 상품으로 1억 기준 평균 월 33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내국인이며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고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